지금부터 마감 매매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깨졌습니다. 낙주가 안 되네요. 오늘 낙주가 많이 나왔는데, 낙주가 너무 자주 나오니까 이게 진짜 낙주인지 마지막 낙주인지 감이 안 옵니다. GH 신소재한테 엄청 당해가지고 박셀바이오한테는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크게 당했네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래는 한 10억, 수수료만 죽어라고 냅니다. 돈은 못 버는데. 20억 약정, 세금 240, 손실. 오늘 손실 본 종목들이 좀 많습니다. 이제 10만원 이상으로 따지면 8종목, 그 다음에 수익 난 것도 좀 있지만, 수익 난 거는 10만원짜리로 하면 5종목. 오늘 자이언트 스트랩은 오랜만에 수익이 났고, W게임즈도 그냥 한 파동 먹었고, 에코프로바이오 프로 어쩌고 저쩌고도 한 타임만 먹고, 또 어제 홀딩한 인버스, 오늘 어제 인버스 홀딩해서 어휴 그래도 야간 선물이 1%가 넘게 빠졌길래 잘 될 줄 알았더니 또 해외 선물 나스닥이 아침에 또 플러스로 크게 나와가지고 반감됐습니다. 나 한 30만원, 20만원 생각을 했는데 해무튼 이렇게 돼서 마무리 짓고요. 차트 복귀합니다. 선익 시스템 오늘 죽어라고 그러죠? 요 선익 시스템의 특징 여기 하기 전에 보시면 오전장까지는 활발하게 움직여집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쭉쭉 가죠. 여기서 매수 포인트 잡아드리면 이게 어떻게 보면 끝나고 난 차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도 여기 적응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제가 아침에 어제 다시 자이언트 스트랩 설명드리겠지만 아침에 빠져서 시작하는 애들은 슈팅이 나옵니다. 세다는 거죠. 그만큼. 보시면 이평선을 걸쳐서 빠지진 않고 여기 이평선 근처에서 반등, 또 이평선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여기서 반등. 근데 매수 포인트 찍어 드리는 거예요. 이평선을 못 넘고 가니까 하락, 그 다음에 이평선을 걸쳐서 여기서 흔들기 한번 하는 거죠. 흔들기. 흔들기를 요 이평선 근처에서 삽니다. 그래서 매수 포인트, 또 여기서부터는 이평선을 타고 쭉 올라가 주십니다. 쭉 여기까지 상승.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이평선에 걸칠 때 계속 사야 되는 거죠. 짧게 짧게 이렇게 크게 먹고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낙주할 때 바닥에서 한번 사주고 수익 내고.
또 보시면 이제 나는 안 올라가겠다 하고 마음 먹었듯이 이렇게 쌍점을 딱 튕겨 나가죠. 여기 이상을 못 올라가는 거지, 이제 차트가. 그러면 당연히 하락이 쫙. 그럼 저는 이평선 근처에서 사주고 떨어질 때마다 사서 챙겨서 나오고 챙겨서 나오고 여기서 챙겨서 나오고 여기서 물려가지고 물타기하고 깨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이 차트의 특성. 그리고 이 선익 시스템의 특징은 쉽습니다. 얘는 오늘 주가도 그렇고 오늘 주가도 많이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줬지만 선익 시스템 시초가 시작해서 잔잔 이러다가 팡, 잔잔 이러다가 팡, 12시를 기점으로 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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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룩. 요게 특징입니다. 선익 시스템. 매수세가 없죠. 여기 보시면 거의 옆으로 기죠. 다 죽이는 거죠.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자이언트 스트랩, 제가 어제 설명드렸다시피 자이언트 스트랩이 1에서 2%, 3에서 4% 빠졌을 때 그 아침의 상황을 제가 설명드렸는데 거의 비슷했죠. 오늘 시초가가 2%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시나리오를 짜드렸죠. 2% 빠지는 구간 슈팅 나온다. 그죠? 바로 잡으시라 얘기 드렸는데, 그 다음에 또 슈팅이 나왔으니까 이제 이익 실현을 해야 되죠. 저는 이익 실현하는 구간에서 빠질 때 기다렸다가 사서 수익 먹고 나오고, 너무 빨리 팔았죠. 이만큼 갈줄 몰랐지만 또 빠지면 요 이평선 근처에서 사서 수익 먹고 나오고. 오늘 차트의 흐름은 괜찮았습니다. 이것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듯이 이평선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평선을 타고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 이평선을 보시면 계속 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럼 나는 언제 매수를 해야 되냐? 의문이 간다면 이평선에서 사시면 돼요. 거의 반등 줍니다. 근데 만약 이평선에서 샀는데 흔든다. 일단은 손절. 근데 흔들고 다시 위로 친다. 그럼 다시 따라가. 요런 스타일로 하셔야지. 만약에 흔든다고, 아, 이거 잠깐 흔드는 거구나. 여기 살짝 흔들 때 여기 살짝 빠지잖아요. 이럴 때 파셨다가 확인하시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사시지, 만약에 올라가는 거 확인도 안 하고 아, 한번 버텨보자 하다가 여기 급락 맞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차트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특히 낙주 같은 차트나 저 같은 틱으로 보는 차트는 더 유심히 보셔야 되고, 오늘 W게임즈는 용느 유튜브 보다가 용느가 어디서 물렸어요. 용느 특징이죠. 용느 사는 타이밍이 딱 여기잖아요. 용느 타이밍.
그죠? 여기 아니면 여기가 용느존이잖아요. 용느존. 돌파. 근데 돌파를 안 하니 당연히 빠지죠? 계속 우울해가지고 애가 징징대고 있어가지고 방송을 보는 데가 지금 여기입니다. 요쯤에서 샀는데 딱 선을 그어보니까 이거 거의 저점 낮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좀 긁어 모았다가 위로 상승했을 때 팔고 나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H 뭐 어쩌저쩌고는 이렇게 빠질 때는 근데 너무 호가가 비어가지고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뭐 포인트, 매수 포인트 한번 찾아드리면 매수 포인트는 맨날 찍어 드릴 겁니다. 분봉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편하실 거예요. 저는 틱으로 보기 때문에 보시면 쌍바닥이죠. 그 다음에 이평선 근처, 그리고 요 바닥 여기랑 연결해주는 선, 여기 바닥이랑 여기 바닥 똑같죠? 그럼 나는 매수를 언제 해야 되냐? 또 여기 같은 바닥에 요쯤에서 사서 요 일단 1차 상승 먹고, 이거 다 먹지 못해요. 여기서도 1차 상승 먹고 이제 줄줄 흐릅니다. 차트가 제일 잘 보는 차트죠. 보시면 고점 한번 찍고 또 고점 찍고 떨어지는데 또 고점을 만들고 또 떨어져. 그럼 얘는 죽으라고 하락하는 거죠. 이제 이 이평선을 넘지를 못하고 쭉 여기까지 하락합니다. 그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언제 사야 되냐? 이 이평선이랑 멀어졌을 때 이렇게 꼬리 달 때 사고, 보시면 쭉 1차 하락, 2차 하락, 3차 하락에 사야죠. 3차 하락은 그나마 안전합니다. 이렇게 사시면 이평선 근처에서 먹고 나오셔야 돼요. 무조건. 이거는 이거 뚫고 못 갑니다. 웬만해서는. 그리고 또 빠지죠. 빠지죠. 1차 하락, 2차 하락, 3차 하락. 또 3차 하락에 사서 요 이평선 안에서 팔고, 또 이제 마지막 주는데 쌍바닥. 쌍바닥에서 사셔가지고 요 이평선이나 용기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평선에서 파시면 됩니다. 여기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너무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시면은 계속 어렵고, 어렵게 생각하는데 수익도 안 나. 그럼 완전히 늪에 빠지는 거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쉽게 쉽게 생각하시고, 이건 언제 사야 되지? 기준을 잡아요. 뭐든지 매수하실 때는 기준을 잡으셔야 되는데, 기준이 없으시면 그냥 뭐 뇌동매매, 기도매매, 운이 좋으면 먹고, 그죠? 항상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차트를 분봉으로 보셨을 때도 길게 놓고 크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옵티팜 뭐 한 거 없죠? 그냥 낙주, 오로지 낙주. 그다음에 이제 마이너스를 보겠습니다. GH 신소재. 잘 덤볐는데 여기 낙주하기 전까지는 벌었거든요. 여기 전까지 보시면 제가 2시 이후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왜? 낙주를 하고 계속 벌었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짧게 치고 나오죠. 이렇게 이런 부분 이렇게 그다음에 요 이평선에서 사죠. 그래서 먹고 나오고 바로 흔들길래 팔고 또 사서 바로 사서 또 이평선 근처에서 먹고 나오고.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 여기서 구간 대응을 못한 게 다른 종목 하느라고 이 부분에서 대응 못하고 당연히 이걸 놓쳤죠. 놓치고 나서 이제 떨어질 때부터 봅니다. 그래서 1차 매수 구간 이평선 빠질 때 여기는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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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크게 손절 난 데가 이 부분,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고 완전 크게 손절 났죠. 그래서 이제 이평선 근처에서 오면 삽니다. 이평선 근처에서 왔기 때문에. 근데 상승이 없어. 그나마 조금 상승했을 때서 팔고 또 낙주를 했는데 그나마 또 상승이 없어. 바로 손절 때리고 나옵니다. 여기서 오늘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났다는 거. 이 부분에서. 그래서 여기서 먹은 거 다 토해냅니다. 여기서 먹은 거, 여기서 먹은 거 다 토해내죠. 아, 어떻게 한번 그냥 인정사정 없이 1시간 반 동안 계속 빠지더라고요. 어느 정도 그래도 상한가 가려다가 만 놈인데 반등은 조금 줄 줄 알았더니 박셀바이오 제가 이거 한 번밖에 매매 안 했는데 어떻게, 아, 아침에 1%짜리 맞았죠? 아, 잠깐 제가 오른쪽에 있는 모니터를 보고 있는 순간에 갑자기 빠졌어. 나도 모르게 한 2초 3초 딴짓하고 있었거든요. 이 부분에서 샀다 손절하고 여기서 사고 잠깐 오른쪽에 있는 모니터에서 차트 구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쑥 빠져. 열받아서 팔았더니 또 반등 나와. 아, 짜증나가지고 지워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박셀바이오 패스. 그 다음에 알체라. 알체라도 오늘 많이 두들겼는데 막판에 놓친 게 제일 아깝습니다. 막판에 거의 3시 15분쯤에 마지막 매수한 거를 아, 이거 들고 갈까 말까 들고 갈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다른 거 한번 움직이나 싶어서 팔았는데, 일단 오전장 매매는 보시면 뭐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따라가는 매매만 안 하면 수익은 나거든요. 이렇게 손절 샀다가 손실, 수익, 수익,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러니까 모든 차트가 웬만하면 낙주, 그러니까 폭포수만 안 나오면 웬만한 계좌는 깨지지 않습니다. 근데 폭포수를 당해서 그렇지. 여기서부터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이평선 근처에서 낙주 한번 해서 수익 챙기고 나오고, 이제 여기서 떨어지는 구간이잖아요. 여기 이 구간에서도 낙주 위주로 해서 짧게 짧게 먹고 나오고, 여기서 낙주를 해서 기다렸는데 요 꼬리, 그러니까 여기서 샀는데 놀랬습니다. 사자마자 그냥 여기까지 빠지는 바람에 다행히 여기서 쫄아서 안 팔고 좀 버텨서 여기서 팔아서 그나마 손실이 적었지. 그래서 다음 타자에 다시 선을 딱 그어보시면 요 선에서는 반등을 주는 선이기 때문에 요 근처 와가지고 사서 수익이 먹고 나오고, 또 다시 여기서 돌파 매매할 때 수익 먹고 나오고, 여기서 사서 수익, 다음에 여기는 손절. 막판에 여기서 이제 꼬리 달고 흔들게 하고 탁 올라갈 때 여기서 샀는데, 여기서 고민했습니다. 이거를 팔까 말까 팔까 말까 고민하다가 몇 분 안 남았는데 한번 위로 치지 않을까? 그림 그렇잖아요. 그림이 요 선에선 빠지지 않고 차곡차곡 올라가는 차트인데 떴어. 잡아줘. 근데 여기까지 팔았으면은 그래서 한 1,000원은 먹었죠, 더. 아깝습니다. 제가 손실 보고 있는 상태여서 수익이 10만원, 20만원도 궁해가지고 팔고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한신기계. 야, 아침에 덤비다가 진짜 잘 덤볐는데 깨질 때 깨져가지고 이게 오늘은 한신기계가 저한테는 맞지 않는 종목. 그게 매수 타점도 좋지도 않아가지고 설명드릴 게 없고, 코리아 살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제가 이거는 매매를 안 했어요, 장중에. 근데 막판에 빠지고 단일가로 시작하는데 보시면 처음 타이밍에 450원이 빠지길래 여기서 들어갑니다. 450원에 들어갑니다. 아유, 뭐 어떻게 되나 마나. 어차피 갭으로 7% 뺐고 단일가에서도 2%가 빠졌길래 한번 용기를 내서 한번 삽니다. 여기서 요 부분에서 4시 10분에 삽니다. 그랬더니 빠져, 빠져, 와, 또 빠져. 그래서 800원에 손실 보고 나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타이밍에 하한가를 딱 찍어요. 아, 놀랬어요 저는. 뻥칸 줄 알고. 진짜 하한가를 찍네. 근데 풀려가지고 뭐 1200원까지 오르고 하한가 찍고 뭐 한 3%가 더 올랐으니까 여기서는 뭐 살 용자가 없죠. 갑자기 뭐 투기 과열지구 뭐 공시 나왔다고 하한가를 찍더라고. 사람들이 놀래서 찍은 겁니다. 그랬더니 1250원까지 올라왔죠. 그러니까 550원, 한 3%가 올라왔다가 다시 막판에 빠지긴 했지만 쫄았습니다. 하한가에 팔 뻔했어요. 하한가에. 하한가에 100% 파는 거죠, 이거는. 갔으니까. 그 다음에 서린바이오. 아, 서린바이오를 놓쳤습니다. 서린바이오를.
저는 낙주 전문입니다. 돌파 전문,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급상승 전문이 아니라 낙주 전문이기 때문에 낙주 차트만 보시게 되겠습니다. 낙주 시작합니다. 꼬리 달죠? 낙주. 여기 샀다가 손절. 그 다음에 꼬리 달 때 낙주에서 잡아먹고, 요 이평선 부근에서 사서 수익 나고, 요것도 간단하게 낙주, 간단하게 낙주, 손절. 그 다음에 이평선 건쳐서 샀더니 수익. 여기 사서 서린바이오 한 주 샀나요? 하여튼 요 부분에서 많이 깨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손절하는 부분이 꽤 있어가지고 손절하는 부분 때문에 손실이 20만원 났고요. 오늘 파세코, 막판에 쏘네요. 마이너스 8%에서 3%. 내일 만약에 내일부터 더위가 또 심하다 그러면은 아마 파세코는 꽤 갈 것 같습니다. 일봉 차트로 지금 이평선에 딱 걸쳤죠? 그러니까 일봉으로 보나 분봉으로 보나 차트는 똑같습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 모든 사람들이 차트에 정석이라는 건 없잖아요. 근데 기준은 있기 때문에 데이터 그동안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시면 한마디로 돌파 매매잖아요. 이거는 이 이평선 요거를 세게 돌파했기 때문에 계속 상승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이평선을 통과하고 종가가 나왔기 때문에 또 상승. 그 다음부터는 이 이평선이 이 차트를 지켜줍니다. 계속 상승. 오늘도 보시면 이 이평선에 꼬리 달고 터치하고 쭉 올라가죠. 내일도 희망이 있다. 그 차트죠. 이렇게 해서 분봉도 똑같이 보시면 돼요. 무슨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주식으로 수익 내시기 위해선 이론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거는 다 신기루입니다. 돈만 벌면 되죠. 어떻게든. 그러려면 단순하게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너무 주식에 대해서 전문가가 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차트 같은 걸로 분석 같은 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여태까지 나온 데이터들로 봐서 확률상 수익 날 확률이 10%에도 있다. 그러면 들어가셨다가 잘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이오매니아 아침부터 했는데 이것도 깨졌죠. 차트가 무너져가지고 오늘 좀 바이오매니아도 셀 줄 알았더니 아침에 세가지고 낙주만 했다가 손절 한 번 했는데 12만원 뜯긴 거예요. 한 번 손절했는데. 그죠? 그 다음에 매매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 움직이는 애들도 보시면 뭐 이렇게 분봉으로 이거는 활발한 게 아니기 때문에 PHC 원전주죠.
종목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수를 하실 때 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셔야 돼. 너무 덤비지 마시고요. 덤비시면 손절만 되고 수수료와 손실금만 커집니다. 왜 덤비지 말라고 하느냐? 기다리면 기회가 옵니다. 여기 이평선 있죠? 이렇게 타고 올라가죠. 믿을 만한 이평선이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반대로 떨어질 때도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 이평선 못 넘으니까 요 근처면 무조건 팔아. 그죠? 팔아. 팔아. 팔아라. 샀을 때 팔아라. 그죠? 반대로 언제 사냐? 이평선 여기 보시면 3바닥 매수, 매수, 매수 올라가잖아요. 매수, 이평선 뚫어주고 저점이 올라갑니다. 저점이 1단계, 2단계 상승, 여기서 많이 샀으면 이 상승 다 먹는 거죠. 이렇게 쉽게 쉽게 하시면 어느 순간 내 계좌에 빨간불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시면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아마 주식이 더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홀딩한 게 선익 시스템, 언제나 늘 그렇듯이 제 단일가 매매 그냥 원칙대로 했습니다. 다른 거 매매하다가 이제 뭘 살까 고민하다가 선익 시스템 딱 보였어요. 그리고 선익 시스템은 단일가에서 거래량을 싣고 상승을 좀 하면 그 다음날 미국장만 빠지지 않고 야간 선물이 한 0.3%만 올라줘도 아마 폭발적인 상승을 가끔 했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고민을 하고 있다가 5시 40분에 400원을 칠 때 7,000주 실리죠? 그때 샀습니다. 그랬더니 종가에 최고점으로 600원 달성해주고 거래량도 11,000주, 가장 많은 거래량을 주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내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미국장만 도와주면 아침에 지금 제가 산 가격보다 200원이 올랐지만 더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매수를 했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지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그런데 제가 사는 단일가 종목들이 제가 팔고 나면 상승이 꽤 돼요. 오늘도 어떤 분이 제가 홀딩을 엊그저께 뭘 했는데 그거 보시고 따라왔다고 해서 수익 나셨다고 하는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인간 지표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수익만 살짝만 먹고 나오지만 저는 살짝만 먹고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은 덤비셨다가 크게 먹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익 시스템 일봉으로 봐도, 일봉으로 설명드리면 이거 늘 이거 차트 무시하시면 안 되는데, 차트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차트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이 노란 선을 깨지 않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상승을 놓쳤어. 언제 사야 돼? 한번 기다려 봅니다. 여기까지 올까 설마? 오면 사자. 그럼 기다려. 올 때까지. 근데 왔어. 그럼 100% 미수몰빵 질러야죠. 그래서 이 큰 거 먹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이평선을 못 넘고 빠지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쌍바닥을 이루죠. 저점을 한 단계 저점 한번 하고 저점이 높아집니다. 점점 높아집니다. 그럼 여기서 사서 큰 거 먹고, 또 여기서 보시면 이 노란 선이 이 차트를 지켜줍니다. 계속 버텨주죠. 이 차트에서 이 부분에 사서 수익 먹고 나오고, 뭐든지 이거를 다 먹을 수는 없어. 그러니까 기준을 항상 흔들리지 마시고, 나는 뭐 5% 아니면 1차 상승, 그러니까 요날 만약에 급등을 했으니까 요것만 먹고 나온다. 무조건 기준을 세우셔야 됩니다. 이렇게 기준 한 번만 세우고 먹고 나와야죠. 뭐 지금 배탈 나잖아요. 안 먹고 팔았으면 여기서 파는 거니까. 또 파니까 날라가. 하여튼 기준을 딱 세우시고 내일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오늘 깨졌지만 힘을 내서 이번 달도 잘 버텨서 수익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로나 확진자 수가 얼마나 될까요? 지금 씨젠이 변이 때문에 엄청 올랐는데 오늘 달릴가에서 올랐더라고요. 어제보다 200명이 더 나왔네. 오늘도 한 1,500명에서 1,600명 사이. 야, 이러면 내일 씨젠 또 날라갈, 아니야, 씨젠을 또 항상, 씨젠을 한번 또 오늘 예상을 한번 해보면, 어제 자이언트 스트랩이 예상한 게 맞았잖아요. 시나리오를 한번 짜봅니다. 오늘 씨젠의 그림은 아침에 변이 때문에 뭐 확산된다 뭐 그런 뉴스 때문에 그 진단 키트주 관련주들이 여기가 어제 종가 다 이렇게 갭으로 떠서 시작했습니다. 갭으로 떠서 갈 것처럼 갈 것처럼 횡보하다가 막판에 치고 올라와서 빠지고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 단일가에서 또 이만큼 올랐죠. 내일은 또 희망이 있다는 거죠. 그럼 내일도 똑같이 오늘처럼 단일가에서 상승을 줬고, 또 내일도 만약 확진자 수가 많거나 델타 변이에 대해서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 또 갭으로 뜨겠죠. 이렇게 갭으로 뜨면 계속 씨젠이 뭐 이렇게 실어나서 이렇게 빠질 것 같지는 않은데, 아마 내일도 이렇게 살짝 치고 빠져서 횡보하다가 뭐 이렇게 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빠지거나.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